자, 클럽의 반동과 손목의 스냅을 조금 느껴라. 무슨 얘기냐? 몸 쓰고 뭐 끌고 와서 뭐 회전해서 아니고, 그냥 이 상태에서 채를 클럽을 들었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치듯이, 땅으로 내려치듯이 해서 최하점으로 내려온과 동시에 그 반동에 의해서 채가 튕겨서 이렇게 올라가게끔. 이렇게 올라가면 손목도 약간 이렇게 톡 틀어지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좀 스냅을 이용하라. 채를 못 휘두르시는 분들은 클을, 채를 끌고 아니고 채를 밑으로 내리면 내리는 이 힘에 자동으로 반대 힘이 이렇게 튕겨서 올라가는 이 힘이 생길 거예요. 이런 연습도 조금 해보시면 내가 클럽을 어느 쪽으로 내려야 클럽이 오히려 휘둘기 편하고 가벼워지고 스피드가 나는지를 느끼실 겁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